안녕하세요, Kiros9입니다. 저번에 실속 콤비의 일을 해결하면서 자시안을 잡고 해서 이제 갑옷섬을 출발하려고 그랬는데 출발할 방법을 몰라가지고 방법을 찾아봤더니 이 역에 들어가면 된다고 그러네요. 들어가 보자. 어? 뭐지? 어? 음악이 나와? 어? 바로 이벤, 응? 아. 갑옷섬행 열차가 도착했습니다. 아? 잠깐만. <laughs> 저기 이상한 사람이 있어! <laughs> 갑옷 패스를 소지한 승객께서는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사람 누구야? 핑크핑크 하신데? 포플러님 생각나서 조금 불안, 저기 이제. 이쪽 쳐다봤어. 저기. 응? 갑옷 패스를 소지하고 계신가요? 아하하, 물론이죠. 여기 잘 갖고 있다고요? 그럼 확인하겠습니다. 에? 에? 어? 어? 가라르 야돈이잖아. 양. 아. <laughs> 아, 야돈이다. 이런, 갑옷섬의 환승에서 온 모양이군요. 응? 아? 에? 아, 그래서요? 에? 아, 갑옷섬 야돈이 잔뜩 사고 에다가 여행지하고, 어? 그렇게 환승해도 되는 거예요? 가라르 야돈은 처음 보니? 가래색? 그런가? 아, 기억, 그런데, 어? 양? 아이고, 느려라. <laughs> 너 포켓몬 트레이너지? 그런데요. 개착으로 막 가로먹어? 에? 아니, 충분히 다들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거워서 넘길 수도 없으니까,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그냥 볼 던지니까 바로 잡히네요. 고맙다. 덕분에 쾌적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게 됐어. 캬, 굉장하다. 야돈을 잡는 너의 모습 정말 멋있었어. 아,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손님의 갑옷 패스를 확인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구나. 갑옷섬 행의 열차를 탑승해주세요. 도중에 환승해야 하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환승? 네. 아, 나는 이제 갑옷섬이란 곳에 가서 희귀한 포켓몬을 잡거나 실력을 쌓을 생각이야. 다음 기회가 되면 또 보자. 그럼 바이바이. 에? 아? 아? 에? 에? 무슨, 에? 에? 저기요? 그런데요. 왕관 패스? 왕관, 아, 잠깐. 일단 갑옷섬 갈 거예요. 에? 두 개가 다 있어서 다 가지. 일단 갑옷섬이요.
어? 어? 뭐야 저 까마귀는? 에? 갑옷? 에? 에? 그런 거야? <laughs> 저런 식으로 이동하는구나. 환승이란 게 그런 뜻이라고 그랬는데 아, 에? 아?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혹시 너 갑옷섬은 처음이니? 나는 이 섬에서 포켓몬 생태를 연구하고 있어. 이 섬에 포켓몬 등록할 수 있게? 너의 포켓몬, 아, 그렇죠. 그런 거 해야죠. 뽀로롱 뽀로롱 뭐야? <laughs> 응, 추가했고. 갑옷섬의 포켓몬을 잡으면 내게 보여줘. 아니, 안 갈 거야, 안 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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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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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 아무 데서나 다 갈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저게 저렇게 생겼었구나. 저 아모까오 택시? 같은 거. 뭐 돈을 안 받지만 택시, 거기 왜 앉았어? 그게 아니라, 응? 응? 웬 이벤트? 이 섬에 있는 도장에서 오늘부터 입문할 건데 이상한 사람이라니? 에? 나가기 껄끄럽다고? 아? 응? 에? 에? 왜 도주해? 에? 아, 핑크분. 아하하하, 여기 있었구나. 약속 시간에 딱 맞춰오다니 어린 나이에 제법. 약속 시간이라니요? 에? 약속 잡은 적 없는데요? 어라? 혹시 우리 어디서 만난 적 있긴 있는데요. 예. 뭐 아무렴 어때? 뭐 그렇긴 한데요. 내 이름은 도정? 너의 선배? 네. 아? 무슨 선배? 에? 선배? 에? 잠깐만요. 사람 잘못 보신 것 같은데요? 내가 오늘부터 들어올 마스터 도장의 선배 말이야. 에? 마스터 도장은 또 뭔데요? 에? 어? 진짜 물음표. 에? 표정이 왜 그래요? 어라? 혹시 나보다 어린 주제에 나를 놀릴 생각인 건가? 아니, 이쪽은 무슨 소린지 전혀 모르겠어요. 이 대박 프리티하고 퍼펙트한 도장을? 우선 에? 바로? 밖에서 일단 기다릴게요. <laughs> 아, 뭔가 독타입 같은데? 따끔한 맛을 보여줄 테니까. 아, 일단 처음 시작에서 레벨이 몇인 줄 알 수, 오, 넓잖아. 아, 눈 생각보다 바다. 아, 야돈들. 아, 저래서 혹시 야돈들이 너무, 잠깐. 그러면은 저 날아가는 택시도 타고 온 거예요? <laughs> 아하하, 너 갑옷섬은 처음인가 보구나? 여기저기 둘러보고 싶어서 근질근질하겠지만 먼저 너의 실력을 실험해볼게. 오케이, 부탁해요. 그럼 마스터 도장의 선배님은 내가 너의 실력을 확인해주겠어? 잘 부탁해. 그래도 잘 부탁하라고 하네. <laughs> 응? 응? 예? 뭐 하세요? 에? 에? 거기를 왜 그렇게 꾹꾹꾹, 에? 에? 뭐 하시는 거예요? 에? 마디네? 잠깐. 실력 테스트니까 가볍게 하자. 가볍게 때려 눕혀줄게. 오, 레벨이 몇이세요? 근데 뭔가, 에? 에? 지금 그거 같다? 하. 58이라. 이쪽은 제일 낮은 게 <laughs> 무한다이노가 60인데. 야돈? 야돈이 제 동물이었죠. 뭐 어쨌든 레벨이 <laughs> 내가 밀리고 있다고? 말도 안 돼. 어떻게 된 거지? <laughs> 눈이 <laughs> 저 눈 모양 왠지 좋아요. <laughs> 간단히 박치기 해주죠. 머리로 헤딩 이라면서 발차기 하지만. 응? 급소를 잘 맞히네. 아, 풀도 죽었어? 풀죽기 확률이 생각보다 높나? 이쪽도 풀죽기가 잘 당하고 저쪽도 풀죽기가 잘 당하고. 그리고 아? 그? 에? 방금 전에 뭔가 머리 장식 같은 게 휙 올라갔다 좀 귀여웠는데? 다음 포켓몬으로 현실 두들겨. 어라? 왜 더 없지? <laughs> 응? 표정이 엥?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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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이 녀석 강하잖아. 이렇게 강한 녀석이 도장에 들어와 버리면 내 존재가 희미해져 버리는 거 아니야? 쫓아내고 싶지만 아니, 아니 전혀 모르고 데려온다고 그러면 <laughs> 이쪽은 당황스럽지. 응? 응? 에헴? 내가 제 실력을 전혀 발휘하지 않긴 했지만 너 배틀 좀 하는구나. 아, 일부 약하신 분이신가요? 그치만 우리 도장은 말이야, 그 유명한 챔피언 단들도 다녔던 유서 깊은 도장이라. 응? 그 챔피언을 이긴 사람인데? 너 정도 실력으로는 버티기 힘들 거야. 그러니까 저쪽에 있는 마스터 도장은 무시하고? 에? 아, 그럴까요? <laughs> 관광만 하다 돌아갈까요? <laughs> 관광만 하다 돌아가는 게 어때? 마스터 도장이 뭔지도 모르는데. 이거 줄 테니까. 응? 음? 그건 또 뭐예요? 아, 부티크 늘어나는 거? 헤어스타일 늘어나? 응. 그럼? 잘 있어. 다시는 만나지 말자. 깨하! <laughs> 개성이 강하네.
응? 케이시? 아, 너도 있구나. 나비. 아, 나비랜다. 토끼? 저 머리띠 때문에 나비. 어우, 킹크랩. 나비, 나비. 잠깐, 여기는 갈 수 있나요? 뭔가 저쪽에 섬이랑 보이는데? 어이. 오, 들어가지네? 뭔가 못 들어가게 생겼는데? 아, 관광을 해야 되나? 우와! 깜짝이야. 어? 저기 왕고래 뭐야 저거? 진짜 포켓몬인 거예요? 저렇게 크게? 에? 와. <laughs> 그냥 뭔가 장식물인가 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아, 뭐 일단 오지 말라고 그러긴 했으니까 오지 말라고 그런 거라는 건 오라는 거니까 저쪽으로 가보죠. 그리고 여기 오는 도중에 살짝 부딪혀봤는데 레벨이 60 정도니까 지금 딱히 뺄 필요 없이 이 정도로 싸우면 딱 적당할 것 같은데요. 조금 강하니까 역상성 만나면 바로 당해버리겠죠. 이 정도면. <laughs> 여기저기 진짜 관광하고 싶게 좀 볼 것이 많다. 여기 동굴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에? 응? D. D? DDD. 아, 디그다. 이런 곳이 있었구나. 아하, 이 녀석 걱정했잖아. 저 머리카락 디그다. <laughs> 디디긋. 제 디그다를 찾아서 고마워요. 알로라. 오, 설마 이런 곳에 리전폼을 알아보시는 분을 만나게 될 줄이야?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 녀석은 알로라 지방의 디그다입니다. 알로라 여행했을 때 이 머리, 에? 새가 털이 그만해? 아, 그래? 근데 저 머리털이 아니라 수염 아니었어? 잔뜩 잡아서 돌아왔는데 한눈판 사이에 다들... 에? 뭔 소리야? 디그리? 그건 그렇고 땅속에 숨은 디그다를 찾아낼 줄이야? 당신은 디그다를 발견해내는 재능이 있군요? 혹시 다른 디그다 찾아주시겠어요? 알았어요, 일단은. 뭔가 이벤트인가 본데. 100! 150. 150마리나 잡아서 도대체 어떻게 들고 온 거예요? 에? 그 가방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몬스터볼 150개? 하? 발견하면 돌아가라고 말을 걸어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흘리고 다녔다기보다는 일부러 던지고 다닌 거 아니세요? 에? 그런 걸로밖에 안 보이는데 150, 그렇긴 해. 150이면은 많아도 너무 많잖아. 여기 또 있네. 얘 돌아가. 돌아가. 띠링. 응.
아, 여기서만 17마리라고? 그이. 아, 응? 뭐야 저 곰은? 응? 그리고 저 사람 또 모르는 사람이네? 어머, 그럼 신입은 돌아간 거니? 그런 것 같아요. 제대로 마중 나가긴 했는데 저와 승부 나가서 갑자기 사라지긴 했다고 봐야 되나요? 갑자기 고래 보러 갔으니까? <laughs> 모처럼 식구가 늘어나는 줄 알고 기뻐했는데 아쉽게 됐네. 응? 어라? 음? 엥? <laughs> 표정. 혹시 내가 오늘부터 도장에 들어오기로 한 신입이니? 아니, 들어오기로 안 했다는데 왜 자꾸 다들 들어온다고 <laughs> 그런 얘기가? 아닌데요? 응? 맞아요. 어머, 얘도 참 그새 마음이 바뀐 거야? 그래도 다시 만나서 도정 정말 <laughs> 너무너무너무 기뻐. <laughs> 나도 만나서 기뻐. 그나저나 이름이? 응, 키로스예요. 응, 키로스구나. 신입 이름이 그랬었나? 아래? 뭔가 잘못 전해진 것 같은데 역시? 뭐 상관없지. 응? 난 이곳의 마스터 도장의 안주인인 반디나란다. 편하게 사모님이라 불러줘. 표정. <laughs> 어째서 여기 있는 거야? 어째서 여기 온 거냐고. 이대로 가다간 내 거짓말이 들통나버릴 거야. 이미 알겠지만 저기는 조금 <laughs> 별난 아이야 진짜로? <laughs> 조금 별난 아이는 도정이야. 체육관 관장이 되기 위해 우리 도장에서 수행 중이란다. 자, 앞으로 둘이서 사이좋게 지내렴. 갸하, 잘 부탁해. 갸하, 뭐야 갸하. <laughs> 이런 내 정신 좀 봐. 멀리서 온 손님은 계속 밖에 세웠다더니. 좀 남네. 예? 도장이라서? 음? 여기 있더니 사모님이 고자질하면? 독을? <laughs> 어디서요? <laughs> 그 머리엔 장식에서요? 독을 그냥 쫙 해버릴 거야? <laughs> 응? 응? 그래? 지금 저기 위에 있는 그림 같은 곰 같은 애가 지금 서 있던 것 같은데? 응? 뭐지? 그냥 들어가면 되나요? 뭔가 <laughs> 아무리 봐도 신이, 응? 하? 뭐야 여기? 라프라스는 그림 위에 있고. 다들 주목, 신입이를 소개할게. 앞으로 너희와 함께 수행할 키로스란다. 사이좋게 지내렴. 어우. 아자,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문하생들은 다들 성실한 노력가란다. 응? 응? 문하생 리스트에 존재하는 인물이 등장. 어머, 별일이네. 내가 마중 나오고. 이 아이는 하이드, 내 하늘뿐. 아, 그래서 옷이 특이한 거예요? 아, 아니구나. 도장 옷이 아니라서 특이한 거구나. 너는 irregular야? 이걸 써봐. Irregular라니? 이걸 써보라니? 아, 좋은 거네. 어? 부적? 저번에 그 바이올렛에서 저쪽으로, 저쪽 섬 이름이 뭐였지? 거기 넘어갈 때도 이런 부적 같은 거 줬던 것 같은데 여기도 그러네요. 음? 부적인데 테크놀로지야? 에? <laughs> 내가 만든 테크놀로지가 담겨있으니까. 열어서 고장내면 안 돼? 아, 중앙 부분은 테크놀로지야? 우리 애는 손재주가 뛰어나서 이것저것 만드는 기특한 아이란다. 그리고 저기 있는 멋지게 생긴 사람이 우리 달링이야. 오? 이 마스터 도장의 스승님이지? 어떻게 생긴 거야? 아이? 할아버지? 하? 어? 앙? 아우. <laughs> 내 이름 머스터드. 내 포켓몬은 엄청 강하지. 앞으로 잘 부탁행? <laughs> 아, 잘 부탁드려요. 허허허, 예의 바르고 착한 아이구나. 이 평소에는 맹해 보이지만 진지할 땐 굉장한 사람이란다. 잠깐만. 할아버지가 저 정도면은 그 안주인인 반디나는 도대체 나이, 아, 말하지 말자. <laughs> 그럼 달링 잘 부탁할게. 오, 예. 그럼 우선 너의 실력을 확인해보고 싶으니까 간단하게 나랑 포켓몬 승부를 해볼까? 준비됐으면 말 걸어주려무나. 아, 잠깐만. 아, 단 것도 부담. <laughs> 왜 다들 쳐다봐요? 응? 뒤에 있는 사람 뭐예요? 응? 저기? 아, 배틀코드라고? 뭐 일단 싸워보죠. 오, 예. 승부할 준비는 다 됐니? 예. 아? 거기서 싸워? 안에는 아니고? 그럼 시작해볼까? 너에 대해 많이 가르쳐주려무나? 응? 뭔가 중국풍 음악이? 뜬뜬뜬뜬뜬뜬뜬뜬 비족. 아, 잠깐, 어차피 격투일 느낌인데? 어, 예. 내가 할 수 있는 건 최고의 승부를 내가 가르쳐줘 보여주려무나. 일단 화염벌.
아, 잠깐만. 앙, 캔슬 됐네. 그러면은 박치기. 이쪽도 풀 줄게 해줄게. 헤딩! 아우. <laughs> 박여. 잠깐, 이렇게 하면은, 아우, 마비! 격투 포켓몬이 많이 나온다는 뜻이니까 마카 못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격투 포켓몬들은 무서운데 기본적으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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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에? 아, 잠깐, 잠깐, 잠깐. 마비 그만, 그만. 마비 걸려가지고 지금 체력이 엄청나게 깎였잖아. 그 다음 누구 나가지? 마비를 걸렸으니까 꼬링 크면 번개. 예? 번개? 격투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뭐 격투만 가지고 있으라는 법은 딱히 없겠구나. 그러면은 호호호, 이렇게 밀리다니 가슴은 두근거리 지금 완전 연습 시험 같은 거라서 이제 막 키우는 애들 데려온 거 아니에요? 방금 잡아서 이제 올리는 중인 애들? 일단 꽃보라. 슈룽. 아래? 물리방어력이 강한 애였나? 이랬으면 기가드레인 쓸 걸 그랬네요. 기가드레인. 아, 뭐 지금 기가드레인 쓰나 꽃보라 쓰나 똑같긴 하겠구나. 오케이. 아, 근데 기가드레인 쓸 거면은 뿌리가 날려나요? 지금 다른 아이템 쓰고 있는데? 기대 이상이라구나? 근데 지금 신입이 아닌데 신입으로서 진행되고 있는데 얘기가. <laughs> 와하하, 내가 졌구나. 너는 강하구나. 응? 스승님이 진지하게 승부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저 신입이 이기다니. 대체 뭐한 녀석입니까? 응? 너의 베테랑의 모습을 보고 포켓몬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단다. 응? 오, 왜? 잠깐, 이러면 눈치챈 거 아니에요? 오해로 인해 여기까지 왔다지만 너에게 배울 마음이 있다면? 도장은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응? 친구들과 함께 강해져 보려무나? 그럼 잘 부탁한다. 어? 도복 세트? 아? 무슨 색이에요? 아, 저 노란색이려나? 에? 갈아입어? 바로? 아. <laughs> 머리! 아! <laughs> 머리가! 도복도 입었으니 너도 이제 어련한 <laughs> 도복도 입었으니 너도 이제 마스터 도장에 어련한 일원이란다. <laughs> 머리 모양이 제발 좀 <laughs> 모자라도 씌워줘. 아, 신입. 옷 갈아입거나 씻고 싶었을 땐 저쪽 방에 쓰도록 해. 고마워요. 모자 좀 쓸게요. 자, 그럼. 응?
키로스가 와준 덕분에 도장의 정원이 다 찼으니. 에? 잠깐만요. 그럼 진짜 오늘 신입은 못 들어오잖아요. 지금부터 너희에게 세 가지 수행을 지시하마? 세 가지 수행? 우리 도장엔 정원 같은 게 있나? 그래? 정원도 없었어요? 세 가지 수행을 모두 클리어한 사람에게? 손에, 응? 비전의 갑옷이 뭐예요? 손에 넣으면 승리를 부르는 도장의 비전의 갑옷을 전수할 거란다? 비전의 갑옷? 꼭 가지고 싶습니다. 후허허, 좋아 좋아. 먼저 첫 번째 수행에 대해서 설명해 주. 어. 앙, 스승님, 도장이 아직 도복 세트 없는데. 쟤한테만 주다니 너무해요. 도장 슬퍼요. 어머, 그랬었나? 미안 미안. 한 벌 더 있으니 도장에게도 주마. 아하, 떼쓰기 작전 성공. 응? 근데 입을 거야? 응? 안 입을 것 같은데? 에? 돈이라니? 뭐가 강탈해 간 것 같다? 응? 방금 뭐였지? 뭐야? 내 도복 세트 사라졌잖아. 도동? 야돈? 응? 도양! 에? 그러니까 야돈이 저렇게 빠른 움직임이 가능하다고? 방금 그 움직임 설마 저 야돈이? 저렇게 재빠른 야돈을 본 적 없습니다. 야돈이 아니라 그 변신하는 검정색의 개 아닌가? 동? 도양. 응? 무슨 생각하는 거야? 응? 에? 잠깐만, 야돈들이? 에? 뭐야 쟤네들? 아, 기다려. 어허허, 볼에서 꺼내는 게 조금 일렀나? 에? 그니까? 스승님, 방금 그건 대체 뭐죠? 방금 그게 첫 번째 수행인. 에? 두둥이라니. 내가 키운 재빠른 야돈 3마리 쫓아가기. 그리고 쓰러뜨리기다. 겸사겸사 도장에 도복 세트도 찾아오고? 네? <laughs> 그러니까 뭐 대충 이런 수행이니까 열심히 해보려마? 에이. 하. 근데 야돈을 재빠르게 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 <laughs> 다들 엉. <laughs> 응? 경쟁 시작이야? 아, 그렇대요? 응? 아, 갈아입어도 돼요? 일단 갈아입고, 머리는 이 상태로 하고, 아, 저기 계시네요. 잠깐, 어? 준비 완료? 제발, <laughs> 잠깐만 입어도 상관없구나. 어? 뭐야, 그게? 후후후, 드디어 주장이 끝났어? 그럼 스위치를 꾹. 응? 예? 의구지가 모델이야, 혹시? 아, 이러면 멈춰버렸네? 배터리가 부족한가? W가 부족한가? W라니? 응? W라니 뭔 소리야? 에? 저기? 안 쓰고 있는데요. 응? 어? 그 아이가 신경 쓰여?
아니요. 뭐야, 시시하게. <laughs> 알았어, 신경 쓰여. 신경 쓰여, 신경 쓰여. 후후후. 나 뭘 좀 아는구나. 그건 세계의 발명품, 이름하여 우구지 로봇이야. 내가 만든 훌륭한 recycle machine이지. Recycle? 배터리가 없어서? 어. 아, 그거야? 마미는 안 나와주는 거 있지? 아, 500? 아마 있네. 7000 정도. 응. 그래서 어떻게 되는데? 어. 너 아니지? 키로스라고 했나? 생각보다 좋은 녀석이구나? 어, 받아서 넣어서 주입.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Recycle이라니? 으구지. 후후후, 완벽해. 필요 없는 도구 4개. 아, 그거구나. 아? 그 바이올렛, 이거 뭔가 좀 탐난다 이거. 바이올렛에 있던 그거구나. 그 머신, 응? 잠깐. 스위치하고 계세요? 에? 에? 지금 손에 쥐는 모양이 스위치인데? 어이쿠, 거기 있으면 TV가 안 보인단다? 뭐 하는데요? 에? 어. 어? 알았어요. 뭐 하는 거죠? 포켓몬인가? 아닌데, 포켓몬 아닌가 본데? 모르겠다. <laughs> 젤단가? 이왕이면 도복 모습을 조금 남겨두면서 갈아입죠. 어? 바로 출발, 에? 아, 저기. <laughs> 맨 처음 나갔던 분은 어디 계셨어요? <laughs> 응? 빠르네. 와. <laughs> 왜 이렇게 빨라? 발이 막 잔상이 보일 정도로 움직여. <laughs> 어? 저기 트레이너세요 혹시? 눈 마주친다고, 아, 어? 커스터마이저라니? 응? 눈 마주친다고 싸우나 했더니? 응? 아? 자전거 customize라니요? 어? Sparkling white, glitter 응? Glitter black이 뭐예요? 어? 어? 에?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에? 차지성 도체, 응? 에? 응? 응? 아니 그건 그런데, 어? 와우. 슈트색은 왜 바꾸셨어요? 뭐 나쁘진 않은데. 그럼 스파클링 화이트는 어때요? 어디 보자. 너무 허영허영해서 조금 검정색이 난 것 같은데요? 응?
그래? 아까 전에 초록색, 보라색은 안 되나요? 뭔가 이게 더 자전거는 이쁜데 옷이 왜 갑자기 빨간색이 됐어요? <laughs> 뭐 상관없지만. DLC 컨텐츠인 갑옷섬에 도착을 했는데 <laughs> 도장 사범님도 그렇고 맨 처음 등장한 도정이라는 <laughs> 사람도 그렇고 개성이 넘치는 사람들 투성이네요. <laughs> 근데 야돈이 저렇게 빠르게 뛰는 게 가능한가요? 아무리 수련을 했다고 해도? 아니 뭐 스피드만 특화하면 가능하긴 한가요? 다리에 막 잔상이 보이게 움직여요. <laughs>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